안녕하세요, 딥딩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오칠디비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제가 이야기를 한 가지 나눠볼 게 있어서 가져왔는데,
Wow.
어, 여러분들도 보셔서 알겠지만 하나은행 체험형 인턴이 떴어요. 그래서 은행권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체험형 인턴 좀 많이 쓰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좀 한 가지 먼저 생각을 좀 해볼게요. 우리가 이 은행 인턴을 왜 해야 될까? 사실 이 마음가짐부터 잡아야 저는 이 체험형 인턴을 지원하는 여러분들의 태도나 마음가짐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 또 이 인턴을 왜 지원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그 명분을 확실하게 세워야 여러분들이 자소서를 쓰던 아니면 이번 인턴을 지원을 해서 실제로 인턴이 되시던 여러분들이 무언가 분명 얻는 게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본의 아니게 조금은 동기부여 해드리면서 이 인턴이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한지를 좀 설명을 구체적으로 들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좀 공감이 되는 이야기였으면 좋겠고 한번 제 이야기를 좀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은행 인턴 왜 해야 될까? 뭐 여러분들 은행 인턴 하면 무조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이게 도대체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좋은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제가 한번 왜 이게 은행 인턴을 하면 좋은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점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는 꼭 뭐 이번에 하나은행 체험형 인턴뿐만 아니라 뭐 기업은행 인턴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금융공기업 같은 인턴도 굉장히 많거든요. 뭐 산업은행, 수출입은행 이런 인턴도 굉장히 많은데, 이런 인턴들 지원하실 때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임해야 되는지 한번 그 방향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얘기는 이제 점점 체험형 인턴이 늘어가는 추세입니다. 원래는 사실 체험형 인턴을 하면 뭐 은행에서는 사실 기업은행밖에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뭐 다른 금융공기업들은 뭐 체험형 인턴 워낙 많이 뽑죠. 그래서 뭐 수출입은행, 산업은행 이런 곳에서 체험형 인턴 많이 뽑았고, 기업은행도 사실은 어쨌든 국책은행의 일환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체험형 인턴을 뽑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조금 유의 깊게 볼 건 하나은행, 바로 시중은행에서 체험형 인턴을 뽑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행에서도 인턴을 왜 뽑느냐라고 했을 때, 사실 은행 채용에서 여러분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을지 모르겠어요. 은행은 순혈주의를 좋아한다. 이 순혈주의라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어떤 경력을 가진 친구들보다는 그냥 은행에서 신입으로 취업을 해서 그 은행의 색깔에 맞게 잘할 수 있는 그런 지원자를 원한다는 것이죠. 근데 최근의 경향들을 보면 사실 다양한 금융기관에서 경험이나 경력을 가진 친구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은행에서도 그런 친구들을 선호하는 추세이고요. 그래서 은행에서도 옛날에는 그냥 순혈주의로 신입 채용을 하겠다 이런 것보다는 한번 어떤 친구인지 경험해보고 한번 그 친구가 어떤 역량이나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인턴으로 두고 봐볼게 라는 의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최근에 체험형 인턴이 이제 조금씩 하나씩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인턴을 왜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저는 한 네 가지로 좀 가져와 봤는데, 자, 여러분들 한번 첫 번째 볼게요. 자, 경력 싸움입니다. 자, 경력 싸움이 뭐냐라고 하면 이제는 여러분들 은행에서 어떤 친절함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냥 서비스 마인드 이것만으로는 승부를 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이제 과거에는 이런 친절함이라든지 어떤 서비스 마인드적인 것들 이런 걸로 은행에서 고객을 잘 상대할 수 있고 응대할 수 있다, 이러한 역량만으로 어필을 했다면 이제는 진짜 금융기관에서 몸담아본 친구들을 선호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저희 사오칠 딥에서도 최근에 이제 은행 면접을 다녀온 친구들이 있고 이제 합격한 친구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뭐 일 차 면접을 가던 이 차 면접을 가던 선생님 금융기관 경험을 가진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이런 얘기를 꼭 한 번씩 들려줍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정말 아, 선생님 제가 이런 곳에서 인턴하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친구도 있고, 실제로 제 학생 중에 에, 시중에 뭐 은행에 최종 합격했던 학생의 사례로 보면 산업은행에서 인턴 이 주 하고도 그 이 주 한 걸로 최종 면접에서 어필을 해서 합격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몇 개월을 했냐 이게 중요한 것보다는 했냐 안 했냐가 굉장히 여러분들 판도를 가르는 그런 시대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꼭 은행에서 인턴했던 것뿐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여러분들 신용보증기금, 예, 신용보증기금에서 인턴을 할 수도 있고요. 특히 이런 신용보증기금에서 인턴했던 친구들은 기업금융 쪽에서 굉장히 강점으로 많이 어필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보증기관, 신용보증기금이나 이런 보증기관에서 인턴했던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 뭐 수출입은행, 산업은행 이런 곳에서 예, 금융공기업에서 인턴을 했던 친구들도 은행 취업을 할 때 굉장히 어필을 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보면 이런 계약직이나 아니면 실제로 새마을금고, 농협과 같이 제이금융권에서 근무했던 친구들도 일 금융권으로 많이 지원하는 추세예요. 그리고 실제로 일 금융권에서도 이렇게 근무했던 친구들을 좀 선호하는 경향이 최근에 좀 짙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단순히 경력, 경험이 있다 뿐만 아니라 이 농협이나 이 새마을금고에서 근무를 했던 친구들은 현장에서 직접 영업을 해봤던 친구들이에요. 공제상품을 팔아보기도 했고 적금이나 카드 추천들을 여실히 해왔던 친구들이죠. 그러다 보니 그 영업력이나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검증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채용을 해줄 수밖에 없다, 이런 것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제 학생의 사례 중에서는 이 카드사에서 계약직 인턴을 했거든요. 그래서 법인 영업을 좀 담당을 했었는데 그때 영업을 했던 에피소드로 실제로 은행에 가서도 굉장히 강점으로 어필을 했었고, 그래서 실제 하나은행에 입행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뭐 인턴이라든지 계약직 아니면 유사금융권 경험도 많아요. 어떤 거냐면 은행 콜센터, 어쨌든 은행 콜센터도 은행과 관련된 문의를 받는 곳이고 실제로 은행을 찾는 고객들의 문의를 해결해드리는 곳이기 때문에 은행 콜센터라든지 아니면 청원경찰, 아니면 금융권 서포터즈, 그래서 국민은행 같은 데서 서포터즈 많이 뽑거든요. 그래서 영업점 안에서 실제로 뭐 고객 응대를 해보기도 하고 또 앱 같은 거 새로 나오게 하면 좀 설치를 유도하는 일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험들이 다 고객 응대, 그리고 단순히 고객 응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고객을 설득하고 예, 영업을 해봤던 일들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경험들이 풍부한 여러분들의 그런 자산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런 곳들에서 각각 인턴을 하고 경험을 쌓았던 친구들이 이제 면접장에 올라가고 있는 추세예요. 그러다 보니 이 관련 경험으로 금융권에 대한 로열티를 꽁꽁 뭉쳐서 면접장에 가기 때문에 확실히 말의 힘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면접관분들도 이런 것들을 보면서 단순히 이 친구가 여기서 인턴을 했다, 그걸로 인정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인턴을 했기 때문에 이 금융권에 대한 로열티 자체가 다르게 드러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경력 싸움이라는 게 과거에는 사실은 그냥 어떤 아르바이트라든지 아니면 이런 경험만으로도 많이 지원을 했었는데 이제 점점 좁아지는 취업문 속에서 이런 곳에서 자꾸 인턴을 했던 친구들이 있다 보니 이제 점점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필기시험 공부를 한다거나 금융 자격증만 따는 것만으로는 면접에서 어필하기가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가능은 하지만 이런 친구들이 있을 때 이런 친구들이 더 돋보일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최후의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만반의 준비를 하자. 그걸 뭐냐? 인턴 지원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 이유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여러분 인턴을 했다고 해서 사실 여러분들이 뭐 한 달, 두 달, 뭐 세 달 이렇게 인턴을 했다고 해서 어, 이 친구가 세 달 동안 인턴을 했으니 역량을 풍부하게 쌓았구만 이렇게 생각을 하실까요? 면접관 분들이나 자소서 평가자분들이 여러분들이 뭐 보증기관이던 아니면 기업은행이던 이런 곳에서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인턴을 하고 온 거예요. 그러면 그 한두 달 동안 여러분들이 막 대단한 역량을 쌓았다고 생각을 할까요? 아닙니다. 사실은 역량을 쌓기엔 너무 부족한 시간이죠. 그러면 선생님, 그렇게 뭐 인턴 한 달, 두 달 한다고 해서 엄청나게 실무적이거나 업무적인 능력을 쌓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인턴이 유리하게 작용을 하는 걸까요? 라고 했을 때 일단 한번 검증이 됐다는 겁니다. 이 검증의 의미를 좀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첫 번째 뭐냐? 인턴이지만 이 친구들은 자, 서류, 이번에 하나은행 체험형 인턴 공고 보시면 알겠지만 자, 서류 작성하셔야 되죠. 필기시험 봐야 되죠. 면접도 통과해야 돼요. 실제로 필기시험이 없는 인턴일지라도 어쨌든 여러분들 뭐 서류를 작성하기도 하고 에이아이 평가를 보기도 하고 실제 현장에 가서 면접을 보고 그 관문들을 뚫어서 인턴이 된다는 거죠. 즉 뭐냐? 채용 과정을 한번 뚫어봤다는 거예요.
그 뚫어봤다는 것 자체가 이 친구는 그 기관에서 한번 검증이 됐구나, 상당히 공신력 있는 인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인턴 생활에 따라서 막 대단한 역량을 인정받는다 그것보다는 한번 그 채용 과정을 엄연히 뚫어서 합격을 해서 조직 생활을 했던 친구이기 때문에 아, 검증이 됐구나 이런 생각을 하나 줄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조직 생활과 업무를 일단 한번 해본 거죠. 인턴에서 작은 업무든 큰 업무든 그 사 곳에서 선배님, 그 다음에 동료 인턴들과 함께 생활을 해보기 때문에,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프로젝트나 과제를 수행해봤기 때문에 어떤 은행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생리나 사업의 이해도를 좀 키울 수 있다는 측면에서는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측면에서 검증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어, 솔직히 말해서 아무것도 없는 생신입이라고 하면 사실 이 친구가 면접을 잘 볼지라도 면접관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머릿속에서 이 친구가 정말 우리가 뽑는 이 은행에 와서 정말 이 친구가 어떤 자신만의 가능성이나 역량들을 잘 펼쳐나갈 수 있는지, 정말 뭐 임원이라고 하면은 나와 같은 임원이 될 만한 그런 지원자인지 사실은 검증하기가 그 질문 몇 가지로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예, 이런 것들이 좀 뒷받침이 돼주면 평가자분들 입장에서는 아, 그래도 검증이 됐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역량보다는, 물론 역량도 여러분들 그 속에서 작게나마 쌓으실 수 있는 것들이 있지만 검증 효과가 조금 더 클 수 있다. 어, 내가 이런 곳에서 인턴했기 때문에 저는 한번 검증된 인재입니다 라는 걸 간접적으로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자, 세 번째 이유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공백기 해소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그 은행 면접 코칭을 좀 많이 해드렸었는데 보면요, 저한테 첫 마디로 하는 게 선생님 저 공백기가 너무 많아서 걱정이에요. 막 저 일 년 넘었는데 이 년 돼가는데 어떡하죠? 이러면서 걱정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은행이 블라인드 채용을 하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쨌든 뭐 경험사항이던 교육사항이던 경력사항이던 이런 사항들을 집어넣잖아요. 그리고 하다못해 제일 블라인드가 잘 이루어지는 기업은행조차도 경험이나 경력기술서를 작성해서 넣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면접장 갔을 때 이 공백기에 대해서 걱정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인턴을 한번 하면 그래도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일 년 동안 공백기였다 치면 그 일 년에서 이 인턴을 시작함으로 인해서 일 년이란 공백기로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한 달이던 두 달이던 세 달이던 인턴이란 새로운 경험으로 채워지게 되는 거죠. 왜? 여러분들은 경력사항에 기술을 하실 거니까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공백기가 좀 긴 친구들에게는 이걸 한번 끊어줄 수 있는 포인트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가만히 여러분들 방구석에 앉아 있다고 해서 취업이 되진 않아요. 책상 앞에 앉아 있는다고 해서 취업이 되는 시대가 아닙니다. 필기 정도는 뚫을 수 있겠죠. 하지만 다양한 경험으로 무장해가지고 면접장 가는 친구들을 여러분들이 필기 하나 뚫었다고 해서 그 면접장에서 그 친구들을 이길 수 있을까요? 예, 솔직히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인턴 채용을 앞두고 있어서 인턴에 대해서 얘기를 하긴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제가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유사 금융권 경험들도 많잖아요. 은행 콜센터도 있고, 아니면 진짜 농협이나 새마을금고 같은 데서는 계약직도 채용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 계약직도 좋고 인턴도 좋고 서포터즈 같은 활동도 좋으니 금융권 언저리에서 머물 수 있는 경험이라면 쌓아보는 게 좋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공백기들을 빨리빨리 해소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특히 이제 좁아지는 은행 취업문이다 보니까 지금 일 년, 이 년씩 공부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특히 또 씨피에이 공부했던 친구들도 은행을 많이 지원하거든요. 씨피에이 했는데 선생님 저 일 차도 불합격했어요. 그랬던 친구들이 아무래도 관련 지식들이 있기 때문에 은행으로 좀 많이 넘어오는 추세인데, 그런 분들도 이런 공백기를 해소할 때 인턴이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두 달도 좋다. 공백기를 끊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 어, 그리고 현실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 하나은행 보시면 이 인턴 급여가 낮지가 않아요. 거의 이백오십만 원이에요. 이게 지금 거래에서 한 달이거든요. 그러면 어쨌든 이백오십만 원 벌어가는 건데, 물론 세금을 뗍니다. <laughs> 세금을 떼기 때문에 이 금액을 다 주진 않겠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이 취업 준비할 때 여러분들 카페도 가셔야 되고, 또 면접장 가려면 양복도 하나 사야 될 수도 있고, 또 여러분들 또 하면서 또 면접 보러 갈 때 차비도 써야 되고, 현실적으로 취업 준비할 때 여러모로 돈이 드는데, 음, 현실적인 이런 그런 총알도 충전해 볼 수 있는 기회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공백기 해소랑 이 현실적인 이유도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이유이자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여러분들 달라지는 소재예요. 네, 여러분들이 뭐 아르바이트를 해봤던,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 어, 학교 내에서 다양한 활동을 했던 그런 대외 활동도 좋고 아르바이트도 좋긴 합니다. 하지만 일단 은행에서 인턴을 해봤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하는 말의 소재가 달라질 것이고, 또 면접장에서 어필하는 여러분들의 말의 힘 자체도 달라질 거예요. 그거는 본인만이 알 수 있고 본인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감이 다릅니다. 예, 면접은 사실은 어쩌면 일종의 기싸움일 수도 있거든요. 뽑히는 자와 뽑는 자, 이 두 사람 사이에 나를 뽑아줄 거냐, 그리고 너를 뽑아야 할지 말아야 될지, 이 사이에서 엄청난 완력 싸움이 일어나잖아요. 그 속에서 사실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자신감이고 패기고 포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직접 은행에서 인턴을 해봤다, 아니면 인턴이 아니더라도 금융기관에서 내가 관련 활동들을 해봤다면 여러분들이 거기서 할 수 있는 얘기가 달라질 것이고 말의 힘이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인턴을 하고 나면 아마 여러분들이 인턴 안 했을 때의 자소서와 인턴 하고 나서의 자소서가 달라지겠죠. 음, 관련 경험이나 하고 싶은 말도 달라질 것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 선배님들의 어떤 다양한 인사이트라든지 좋은 얘기들 들으면서 여러분들만의 또 생각과 어떤 의견들이 정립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인턴 경험 됐을 때 여러분만의 소재가 달라질 것이고, 이런 내용들을 진짜 면접 가서 자기소개부터 한번 풀어보세요. 자기소개할 때 그냥 저 이런 역량 있습니다. 역량 두 가지 읊는 것보다, 아, 제가 은행에서 인턴을 하면서 아, 금융산업이라는 건 정말 규제산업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규제산업 속에서 고객님의 마음을 얻고 시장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전 이런 것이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수행하기 위해서 이런 노력들을 해왔고 이런 준비들을 해왔는데, 앞으로 땡땡은행에서 이 규제산업이라는 장벽을 뚫고 이러한 목표를 이뤄나가는 행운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은행에 대한 인사이트를 쌓았다면 이렇게 역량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은행에서 해야 될 얘기들을 인사이트 있게 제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인턴을 하셔야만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인턴을 해야 되는 이유를 저랑 한 네 가지로 좀 살펴봤거든요. 사실 이 네 가지 이유 말고도 여러분들 굉장히 다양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 인턴을 해왔을 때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이점, 여러분들도 아시는 내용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번 제가 정리를 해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을 한번 다져드리기 위함입니다. 어, 이제 유월 달이고 이제 슬슬 채용 결과가 발표가 나고 있을 때입니다. 어, 제가 오늘 촬영하는 시점으로 기업은행까지 발표가 났거든요. 그래서 오늘 합격한 친구 같은 경우는 기업은행 최종 면접 삼수를 했었는데 지금 최종 합격했습니다. 네, 그런 노력 끝에 들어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누군가에게는 우스워 보일 수도 있지만 정말 누군가는 은행 취업이 간절해서 재수, 삼수, 사수까지 해서 들어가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은행 취업이 정말 어려워지고 있고 그만큼 간절해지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인턴, 체험형 인턴이니까 아, 이거는 좀 힘이 많이 들겠지, 안 해도 되겠지, 아, 이거 내 노력 너무 많이 투입하는 거겠지, 차라리 이 시간에 필기 공부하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들 전력 투구하는 학생들이 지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은행 취업 과정에서 필요한 것들을 하나하나 놓치지 말고 그 과정에 충실해 나가면서 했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예, 이번 하나은행 체험형 인턴 자소서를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이어서 항목풀이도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 예, 그런 마음가짐 가지고 이 항목풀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